아, 그 동네 노인들이 부탁한 짐들을 몽땅 다 가지고 한 곱에 쭉 돌면 놀아주느라고 아, 땀 중했다. 아, 여보, 아, 여보, 아야, 아까 저 앞에 그 왕암에 요새 허리를 다쳐서 꼼짝 못한다면서 아, 밥 해줄라 나간 게 어째 아직도 안 들어오는 거야. 에이구, 에이구. 아이, 그저 만날 저렇게 동네 노인들만 보살피느라고 하여튼간 저 우리 저 정말 다사기도 다사합네.
아바이, 우리 다 왔었구만.
아, 이 아바이 또 달아났을 때.
예. 예. 아바이, 아바이, 우리 여기가 안 끼입서.
야, 애리 맡기기도 애리 맡기네.
예.
저 아바이, 아, 빨리 빨리 빨리.
<laughs> 우리 아바이 곱다야.
예, 예.
에이구, 말을 잘 듣다. 아고, 오야, 오, 시름 나다. 야, 나 정말 오늘 너무 바빠서 생 혼났을구만.
아, 또 어째?
아이, 아까 내 글쎄 그 왕아바이네 집에 가서 밥 다 해놓고 가차놓자 하는데, 아이, 저 위에 혼자 사는 장감에 글쎄 당시 어제 사다 준 그 돼지고기 흰사로 맛있다고 너무 많이 잡수고 설사를 만나서 급히 배소로 간다는 게 그만에 펄싹 넘어져 발목 다쳐서, 야, 그 바지에 그저 뱀배기를 했다고서 빨리 오라고 전화 왔지 엠도.
야, 저런 저런 저런. 아이, 그래서
이거 야, 그래 어찌겠어. 그래서 급히 달아가서 아메리 이렇게 더 뒤에다 눕혀놓고 제깍 물어 덮어서 솥볼 뺏기고 싹 씻어놓고 이래고 나오는데 이 아바이 집 가는 길인데 이 아바이 글쎄 또 치매 발작해서 정신없이 저 뒷산으로 올리 달더라 말이구만.
아,
아구야, 맥이
아, 그래, 이제 하면은.
야, 어제 이제 아메 글쎄 우리 집에 와서 무슨 오늘은 조카 잔치에 시내를 간다며 우리 보고 봐달라고 부탁했지 그 모임도.
근데 그 아무리 조카 혼서라도 그렇지야. 아, 이렇게 치매 온 아바이를 집에다 혼자 떡 남겨놓고 어떻게 그 시내를 간답대기?
에휴, 무슨 말 못할 사요 있겠습지 무슨.
무슨 사연이 무슨 사연이.
<laughs>
아이, 아바이, 아바이, 뭐 가그만 뭐 어디를 간다 깜짝이.
아바이, 아바이 어디로 가?
니 누구야?
네, 그만 돼.
내라는 게 누구야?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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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, 야, 이거 뭐 가, 그거 뭐 가.
어구, 야, 이보소. 어제 이 아픈 아바이를 막 죽대배지를 해놓음도 이랜도.
니네 너무 달아나는 거 빨리 와라. 너, 너, 너.
아구, 야, 비켜서, 비켜서, 비켜서. 아바이, 아바이, 아구, 아바이, <laughs> 아바이, 너 여보 맙소.
엄마, 엄마, 엄마,
우리 빨리, 엄마, 엄마, 우리 빨리 저희가 안 끼입서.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엄마 데리러 올 거마예.
야, 엄마, 엄마, 엄마,
<laughs> 아이고, 우리 아바이 곱다야. 아이고, 최고다, 최고.
엄마.
이 아바이 치매는 어때? 그 여자를 좋아하는 치매제.
솔직히 안 돼.
<laughs> 야, 그 저 치매도 좋은 치매다야. 아, 여보, 여보.
예.
나도 이따 안 늙으면 이 아바이 같은 치매 와서 얼마나 좋겠어.
아이고, 그래서 할 소리 없어. 아무 소리나 하네. <laughs> 빨리 들어가서 예, 세수 수고하고 빙정 광채 소리 나네 없어. 그래서 옛날에는 그래서 그렇게 살이 밝고 똑똑하고 마음씨 곱아서 온 동네 이러고서 몽땅 도담 다 해서 도와주던 우리 태상 아바이. 이거 이게 무슨 꼴이 됐습니다 이게. 야, 어찌.
있어. 그 빨리 그 저 얼굴에 땀이나 좀 나.
물은 물은.
어여.
아이고 정말야. 애쓰없어. 아바이 얼굴을 잘 닦아줬어. 내 갔다 오겠을구만.
아, 야, 또 나를 닦으라고.
<laughs> 예.
아, 이. 저 아바이, 자꾸 이렇게 달하면 나면서 애를 맡기지 말고 차라리 그 시내에 있는 딸집 갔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
난 따지 마이 간다.
야, 정말. 아, 이 아바이 딸이 지금 자궁암 수술해가지고 죽는다 산다 하는 판에 거기를 어떻게 간다 그랬는데 거기를.
니나 시내를 가라, 나 간다.
아이고, 아바이, 아바이, 아바이. 우리 뭐 시내를 가겠습도. 아바이 시내를 아이 갔구만.
안 간다, 안 간다, 안 간다.
아이 가생쿠 그래. 아이고, 아바이 콜콜 없지? <laughs> 우리 무릎 많이 깁사.
응, 엄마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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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물, 물.
자자자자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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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자, 아, 하면서.
아, 뭐, 엄마, 아.
그게, 아, 어구 잘해. 아이고, 잘했을까마.
<laughs>
<laughs> 오야, 컬컬하다 야.
이보 그 이제 아바지 마시던 물이야 이보.
야, 아바이 마시던 물이 뭐 어떻다고 그랬는데. 다 내 아버지고 내 엄마인데 무슨. <laughs> 아이고, 시원하기만 하꼬마. 아이고. 시원하다.
얼써 얼써 얼써. 당신 자 정말 엄마 아버지 말해서 좋겠어. 에? 그래길래 이 동네 사람들이 다 아, 당신이 이 동네 딸이라지.
야, 정말. 아, 내 무슨 한 게 있다고 자꾸 나를 동네딸 동네딸 하는지 모르겠을구만.
아, 이보, 당신 어째 동네 딸이에요?
<laughs>
야? 전번에도 저 아래 그 왕청지 암에 그 달리켈라가 다 부 살짝 맞고 쓰러지까 당시 또 우리 집에다 모셔다 놓고야. 아, 그지 자식들이 그 한국에서 오기 전까지 아이 그 똥오줌을 받아내면서 한 달 동안이나 시들었지 그 뭐요?
아이고, 그래 어찌겠음도. 온 동네 젊은이라고 우리 둘이밖에 없는데.
무슨 그 젊은이라고? 이보 우리도 저 60이요 62.
<laughs> 그래도 이분들이 대비하면서 우리는 청녀 집이. <laughs> 아, 정말 당시에 이 아바이를 좀 잘 챙기입소.
어디?
야, 내 이리 바빠서 또 가봐야 되겠을구만.
아, 참.
<laughs>
야, 그만 왔다가 또 어디를 가려 어디?
야, 내 할 일이 태산 갔을구만. 내 가봐야 될구만. 예.
이봐 그 아무리 태산 같아도 밥이사 먹고 댕겨야 되지.
<laughs> 예.
나도 이거 배고프 배고프.
나도 배고프다.
이 아바이도 배고파.
나도 배고프다.
아바이 배고프구나. 가면서 이거 아바이 여기 사타 있을 거마예. 우리 요 사타 조금 잡수고 여기를 합서. <laughs> 야, 이보소 당시 아바이를 좀 챙겨서 식사를 같이 합소. 아이, 이렇게 좋은 날씨에 동네에 혼자 사는 노인들이 집 청소도 해야 되지. 그 묵은 빨래도 다 씻느라면 해 떨어지기 전에 다 끝날 가지 그만. 당시 좀 수고하소. 내 가겠어 그만. <laughs>
서!
어째 이랜드?
야, 어디를 간다고 어디를 간다고?
나간다.
야, 아바이 우리 둘이 할 말이 있을 거.
법소 당시 자꾸만 오니까 아바이 따라오제 뭐임도. 아바이 예예 우리 밥 먹깁소.
앉아서 빨리 거기 앉아서 앉아서.
밥.
아유, 밥 주깁소.
이보.
정말 예.
글쎄, 당시 그 어릴 때부터 고아로 자라면서 이 동네 노인들이 타라 많이 받았다고야 이래지만은 그 우리 이만했으면 대체 그 뭐요?
아바이도 계속 아바이도 계속.
시는 무슨 시요? 그래 우리 무슨 돈을 받아서 저 사람들은 뭐 자식이 없어. 제 자식들은 다 외국에 보내놓고서 보지도 않는데 아, 우리 왜 이렇게 해야 되는가 말이오.
야, 정말 자기 부모한테 효도한다고 생각하면 아이됨도.
에이, 아무리 부모래도 그렇지요. 나는 정말야 당신이 이렇게 고생하는 거 더는 못 보겠단 말이야. 그저 나지만 그 아픈 다리를 질질 끌고 다니면서 정신없이 다니다가도 저녁이 되면 또 그 관절이 아파서 아가 아가 할 때면 아름소리를 할 때면 내 정말 곁에서 더는 못 듣겠단 말이오. 그런데 이 동네에서 누구 하나 알아봐 준 사람이 있을 때.
아유, 우리 뭐 누기 알아봐 달라고 함도 하늘이 다 굽어봤구만. 나는 괜찮구만. <laughs>
여기 와서
어째 그램도.
앉으라는데.
알았을구만. <laughs> 아우, 다리.
자,
어째 이래. 어째.
내 다리를 좀 물어줄게.
아우, 시원하구만. <laughs>
에휴, 이거 퉁퉁 붓긴 다리를 볼게. 에휴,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
아프구만. 살랑살랑 합서. 아우.
시원하오.
예, 시원하구만. <laughs>
자, 그럼 내 오늘부터는 그래서 매일매일 이렇게 당신이 다리를 좀 물어줄게.
<laughs> 정말임도. <laughs> 이거 밉다가도 꺼본 게.
아, 정말이지 그래 무슨.
아이고, 이거 밉다가도 꺼본 게. <laughs> 아이고. 아우, 예.
아이, 이보. 내 보기에는 야, 당신 지금 이 동네 노인들이 시중 들고 영 좋아하는 것 같아.
예.
당신 벌써 다 잊었습니다. 아, 우리 그때 금방 결혼했을 때 당신의 집도 구차했고 나도 또량부모 다 일찍이 돌아가다 보여 맨손으로 새가 나제 그 모임도.
벌써.
그때 저 위에 장가면은 자기네 살던 아래 카는 손질애들라며 손도 내줬고, 아, 또 저 아래 왕청집 하면은 구람돼지 새끼를 판 돈으로 우리를 그 생활사를 김으로 몽땅 사줬제 그 모임도.
벌써, 벌써.
그리고 더욱 고마운 거는 저 앞에 왕아바이, 야, 그래도 제사에 빨리 붙는데 소만한 게 없네라 이래면서 우리를 그 얼룩 송아지 한 마리를 일전 한 번도 받지 않고 거저 줬제 그 모임도.
글쎄, 내 그 다
어디 그뿐임도. 많은 분들을 잊어서야 되겠습니다. 이분들이 지금 이렇게 돼도 예. 아니, 한때는 우리 동네를 건설하느라고 몸과 마음을 다 바친 1등 공신들이제 그 모임도.
맞어, 맞어.
법사, 법사. 야, 지금 나라에서 우리 농촌에 얼마나 많은 혜택을 줌도 예. 아이, 우리 농민들을 빈곤에서 벗어나라고 법사, 법사 그저 이런 그저 그만 벽돌 지금 무상으로 다 재주지. 아이, 또 그저 의료보험을 다 주지 해주고 예.
그렇지.
아이, 또 그저 그 65세 노인들부터는 아이 매달마다 100원씩 딱딱 주지. 하여튼간 우리 받는 게 얼마나 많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아이, 그래 우리 이런 좋은 혜택을 받으면서 가만히 있어야 되겠습니다. 에휴, 그래서 나는 예, 우리 비록 이렇게 힘들어도 대신 우리 둘이 손잡고 동네 이런 고마운 분들을 잘 돌봐주는 것으로서 보답하자 말이구만.
알았어. 야, 물 마실 때 우물 판 사람 잊지 말라고. 우리 앞으로야 이 바가바이뿐만 아니라 우리 온 동네 노인들이야 더 잘 모시자 말이야.
예, 얼쓰구만. 그래야 되지.
야.